하콩이랑 저녁에 쉬고 있었는데 눈앞에 복층 계단이 보이는 거예요. 문득 호기심이 생겼습니다. 계단이 운동에 좋다던데 과연 복층 계단에서도 운동을 할 수 있을까? 솔직히 궁금하지 않으세요? 제가 바로 실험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실험복부터 갈아입어주고 뿅! 아, 나 오만 유튜버 되다니 기술 많이 늘었어. 이건 예쁜 척하는 기술이고요. 이거는 운동에 대한 의지를 보여주는 기술입니다. 그럼 더 이상 지체하지 않고 시작해볼게요. 아, 뭐 첫 번째는 수월하죠. 끝까지 올라갔으면 내려옵니다. 아, 보니까 이거 내려오는 게 일이네. 자, 두 번째 올라갑니다. 오, 귀찮아. 오, 벌써 하기 싫어. 하지만 내가 싼 똥 내가 치운다. 열심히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겼어요. 어느 순간부터 같은 발 같은 손을 움직이고 있더라고요. 빠지라는 살은 안 빠지고 뇌에 나사가 빠졌나 봐요. 하다 보니까 좀 당이 떨어져서 젤리를 좀 먹었는데요. 이게 찍힐 줄 몰랐어요. 여기는 안 나올 줄 알고 몰래 먹었는데 아주 딱 들켜버렸죠. 그리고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다시 올라갑니다. 이 복층 계단에서 운동하면서 느낀 게 있는데요. 이 계단이 참 인생과도 같다. 인생이 참 오르막길도 있고 내리막길도 있잖아요. 묵묵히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다 보면 어느덧 정상에 도착해 있을 거예요. 그때 한번 시원하게 야호 소리 지르고 정상에서 컵라면을 끓여 드세요. 뭔 소리냐고요? 저도 몰라요. 근데 확실하게 알아낸 건 있어요. 뭐 복층 계단에서 운동하기 이런 거 하지 말고 스쿼트나 더 해라.